이제 일 킬로미터 좀 걸었지요?
아니.
지금 출발한 지 지금 일 분 이 분 된 것 같은데요, 관장님.
아, 그래요. <laughs> 와, 일 킬로미터가 꽤 머네.
멀죠? 아직 사 점 일 킬로미터 남았, 사 점 일 점 구.
오늘 언제 다 걷지요?
자, 오늘 사월 이십일 장애인의 날을 맞이해서 담쟁이 랜선 걷기 대회 참여를 하러 여기 북구에 있는 대천천에 왔는데요. 오늘 저 말고 저희 관장님이랑 이소연 선생님 이렇게 같이 왔는데 한번 대천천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사 점 이 킬로미터 걷기 전에 한번 관장님 컨디션 어떤지 한번 여쭤볼까요?
예, 오늘 사 점 이 킬로미터 충분히 걸을 수 있겠습니다.
자, <laughs> 소연쌤은 어때요?
아, 좋습니다.
자, 그럼 한번 출발해볼까요? 하나, 둘, 셋, 출발!
출발!
고고고!
저.
걸어가다가 예상치 못하게 징검다리를 건너게 되었어요. 소연쌤과 관장님이 힘을 합쳐 열심히 건넜답니다.
<laughs> 그래서 약간 끝입니다. 와! <laughs>
어, 뭐야.
하산할까요? <laughs> 네.
집에 가자.
<laughs> 자, 갑시다. 지금 얼마 정도 왔을까요? 한 삼 점 오 킬로미터.
삼 점 오 킬로미터.
오, 일 점 삼 킬로미터.
일 점 삼 킬로미터.
자, 지금 일 점 오십오 한번 볼까요?
오!
자, 소연쌤 한번 확인해 주세요.
어, 일 점 오육 킬로미터.
일 점 오육 킬로미터.
내가 맞췄다.
삼 점 오 킬로미터, 삼 점 오 킬로미터 아니에요?
삼 점 오육 킬로미터.
일 점 오육 킬로미터.
일 점 오육 킬로미터. 소연쌤이 맞췄으니까.
야, 선물 주십시오.
선물.
선물 갈아놓겠습니다.
한 시간 후.
자, 드디어 사 점 이 킬로미터 성공을 한 것 같습니다.
오!
박수!
예!
아, 거의 한 시간 좀 넘게 걸은 것 같은데 저희가 대천천에서 화명생태공원으로 빠져가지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아주 넓고 아주 푸르른 들판이 보입니다.
우와.
강도 있었고, 오늘 관장님 어떠셨습니까?
이번 달 들어 제일 많이 걸은 것 같아요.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사 점 이 킬로미터. 아, 오늘 많이 걸으셨는데 소연쌤은요?
다리가 좀 아프지만 괜찮습니다.
아, 지금 저희가 금요일인데 내일 토요일이라서 정말 다행인 것 같습니다. 푹 쉴 수 있을 것 같고, 오늘 담쟁이 랜선 걷기 대회 관장님이랑 소연쌤이랑 우리 같이 참여해봤고, 다음에 또 이런 기회가 있으면 또 다 같이 이렇게 만났으면 좋겠네요. 오늘 아, 아무튼 즐거웠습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박수!
아.
자, 이제 사월 달인데 사월 이십일 장애인의 날도 있고 해서 저희가 담쟁이 랜선 걷기 대회 장애인식 개선 캠페인에 참여하고 있는데, 저희가 장애인식 개선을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해야 될지 복지관에서 이런 노력들이 무엇이 있을지 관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어, 장애인식 개선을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은 우선 장애인들이 일반 사회에 나와서 많이 활동할 수 있도록, 많이 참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필요한 것 같고, 우리 복지관에서는 어, 시각장애인 분들이 많이 밖에 나올 수 있도록 그런 여건과 계기를 만들어주는 노력이 일차적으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런 과정들 통해서 부족하거나 불편한 점들을 자꾸 찾고 개선해 나간다면은 전반적으로 장애인식이 개선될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네.
아, 저희도 믿고 열심히 이 장애인식 개선뿐만 아니라 장애인 복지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시각장애인 복지관, 부산광역시 시각장애인 복지관이 되겠습니다. 그쵸, 소연쌤?
네.
자, 그러면 알겠습니다. <laughs> 힘내겠습니다. 파이팅! 관장님 걷는 것도 심심한데 끝말잇기나 할까요?
음, 하니까,
아니요. <laughs> 가자 말고 끝말잇기.
어, 이렇게,
네, 어떤가요? 장애인의 날에서 날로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소연쌤하고 관장님으로.
네.
자, 장애인의 날. 소연, 아니, 소연쌤.
제가요?
어.
날, 날뛰기.
지금
날뛰기? 그러면 좋다. 나는 기린,
린, 린,
장난감.
감, 감,
삼, 이,
감꽃.
꽃이요. 꽃담 아닙니까?
아니, 꽃, <laughs> 감에도 꽃 열리지 않나?
아, 감에 꽃이 열려요.
몰라.
뭐, 대충 인정을 하겠습니다. 확인이 안 되니까.
아, 감이 뭐지?